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가 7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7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1년 반 사이.
요즘 코로나19나 힘든 경제에 아르바이트나 일자리 구하기 위해서 포털 사이트나 이런 데 이제 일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검색을 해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고수익 알바라는 이제 문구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이제 들어가서 전화를 해보고 카톡으로 대화를 나눠보면 어떤 일입니까? 물어보면 해외에 있는 기업인데 우리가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돈을 전달하고 이체하고 이런 일을 하고 있다. 돈을 전달만 좀 해주면 하루 일당 10만 원을 주겠다. 또 우리가 신용평가 뭐 일을 하고 있는데 대출 대행 업무를 하고 있는데 돈만 받아가지고 전달을 하면 이제 우리가 하루에 10만 원을 이렇게 제한을 하겠다. 스포츠 토토, 인터넷 스포츠 뭐 사행성 게임 이런 조금 불법적인 일을 하고 있는데 환전하는 일을 우리가 하고 있다. 이 환전하는 돈만 받아서 전달을 해주면 이제 우리가 돈을 10만 원씩 이렇게 제한을 하겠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감언이설에 이제 나는 범죄인지 모르고 시작을 했지만 그게 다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입니다. 진짜 모르는 사람한테 돈 1,000만 원, 2천만 원씩 전달을 맡길 정도면 믿는 사람한테 시켜야 되는데 왜 아무 상관도 없는 인터넷상으로 이렇게 얼굴 보고 얼굴도 보지 않은 사람한테 이렇게 큰 돈을 맡기겠습니까? 그것은 범죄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는데, 근데 내가 몰랐다 하더라도 나는 이 보이스피싱 공무하고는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이제 미필적 고의가 인정되어서 사기방조죄로 처벌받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5년 이하의 징역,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니까 진짜 정신 바짝 챙기고 이렇게 안 살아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는 또 피해를 입고 나도 큰 돈도 되지도 않고 돈도 벌지 못했는데 하루아침에 전과자라는 낙인이 찍힌다는 걸 꼭 잊지 마시고 이제 스스로 조심하셔서 이런 누군가가 돈을 찾아서 전달, 이체, 그리고 돈을 찾아서 보내라고 이런 제안을 한다면 범죄행위라는 것을 꼭 인지해 주시고 스스로 마음속에 좋은 지혜를 챙겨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